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고 대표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전매 물건을 여러분들께 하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전매 물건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. 나오는 물건 모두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지는 못합니다. 제가 나름대로 일 차 필터링을 거쳐서 선별을 해서 뭐 괜찮다 싶은 것들만 여러분들께 뭐 나름대로 전달해 드리는데, 오늘 물건은 어, 수도권, 경기 수도권 북부 쪽이죠. 향동지구라고 그럽니다. 향동지구에서는 가장 큰 사만 이천 평의 일군 시공사 대규모 파워 브랜드에다가 또 연면적 또한 대규모 랜드마크 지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림에 보시면은 뭐 디자인이 굉장히 멋지죠. 어, 초대형입니다. 사만 이천 평 같으면은요. 자, 밑에 부분 있죠. 이 부분이 바로 제조형입니다. 드라이브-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제조형이고요. 자, 튀어나온 부분들 있죠. 이 부분들이 바로 업무용 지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물건은 업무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칠 층에 위치를 해 있고요. 바로 이 건물이죠. 자, 칠 층에 위치한 물건이고요. 전용 면적이 한 열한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계약 면적이 한 스물두 평 정도 나와요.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축구장 뭐 열아홉 배라 그럽니다. 연면적 사만 이천 평, 대단히 크다라고 상상을 해보시면 되고요. 지상 칠 층에 백사십 미터 조깅 트랙, 그리고 조경시설, 휴게시설, 그리고 유튜브 룸, 카페테리아 등을 갖춘 워라밸 공간이 내 사무실 앞에 펼쳐져 있다. 가장 인기가 있다는 얘기겠죠. 자, 향동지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향동지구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쪽 부분이 서부권 라인입니다. 연신내 불광동, 신사동 이쪽 라인이고요. 일 블록 바로 밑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수색동입니다. 상암 디엠씨라 그러죠. 미디어 산업단지가 유치가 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바로 향동지구와 연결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전화번호가 지역번호가 공이를 씁니다. 문의만 경기도권이지 사실은 서울 생활권이다. 똑같다. 가격은 어떻습니까? 서울과 거의 이분의 일 가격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투자해볼 만하다. 그리고 제가 앞전 시간에도 향동지구, 덕은지구에 대해서 신축 분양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이 블록에 위치를 해 있고요. 모여 있습니다. 오 블록과 육 블록, 구 블록, 대샹플렉스와 그리고 지엘 메트로시티가 모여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사거리 코너에 위치를 해 있고요. 여기에 들어오는 라인이 뭐가 들어오냐면요, 서부선 라인의 향동지구 역이 들어옵니다. 자, 신설되는 역이에요. 자, 밑으로 내려와서 일 블록에는 경의중앙선 향동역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면 바로 붙은 곳이 어디냐면 바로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입니다. 여기에 거의 사십이만 평 부지에 사 차 산업 기반의 업무타운이 조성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시너지 효과가 대단히 뛰어납니다. 자, 이렇게 지도를 보면 우리가 향후에 뭐 미래가치 충분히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
칠 층 부분이고요. 칠 층에는 말씀드렸듯이 휴게 라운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뭐 가장 인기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제조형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업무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뭐 지금도 상당히 문의가 많이 옵니다. 전매, 임대 이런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사진을 보시면 공사 중에 있고요. 한 이 년 정도는 시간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계약금이 들어갔고 중도금이 이 회차가 불입이 됐고요. 삼 회차가 아마 십이월 달에 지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회차까지만 대출 승계를 하고 십 퍼센트 계약금만 지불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계약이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요. 사거리 코너입니다. 자, 이 부분에 사만 이천 평의 현대 테라타워가 들어가는 거고요. 바로 건너편에 대시양 플렉스죠. 바로 이쪽 남쪽 부분이 지엘 메트로시티. 어, 다들 큼직큼직합니다. 대형들이에요. 뭐 조금 전에 보셨듯이 뭐 부대 시설입니다. 옥상 정원이 이렇게 멋지게 펼쳐져 있고요. 어, 조식 서비스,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뭐 제공이 된다라고 합니다. 뭐 고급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 제공되는 부분들이 여기에도 제공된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카페테리아 언제라도 이용할 수 있는, 그리고 생활 편의 제공을 위한 공간 특화라든가, 그리고 회의실 등 각종 기업들을 위한 복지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제공되고 있다. 자, 오늘은 입지가 아주 좋은 곳이죠. 수도권에 걸쳐 있는 지역번호 공일을 쓰고 있는 향동지구. 자, 배후 수요가 많고요. 업무 환경이 상당히 쾌적한 향동지구 육 블럭에 들어오는 현대테라타워 전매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렸는데 평당 가격이 천백만 원입니다. 그래서 가격대를 쭉 보시게 되면은 이억 사천팔백 정도가 되고요. 자, 현재 일 차 계약금이 현금으로 지급이 돼야 되고요. 중도금 일 차, 이 차 금액은 은행에서 대출 승계가 돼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본인의 신용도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자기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뭐 별 걱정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자, 오늘 물건은 마이너스 오백, 자, 마피라고 얘기를 하죠. 마이너스 오백만 원까지 해드리는 할인 상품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실입주 기업분들, 일반 투자자분들도 정말 매력적인, 어, 물건이라고 보면 됩니다. 건강상의 이유로 지금 급급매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자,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, 언제라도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